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흔히 신약에서 이야기하는 황금률이라고 불리우기도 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 분명한 기준이 되는 말씀이지요. 이 황금률의 말씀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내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내 원수를 선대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사실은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이 말씀을 실천하기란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 어떻게 우리는 원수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그 사람이 나에게 피해를 주고 나에게 아픔을 주고 나에게 고통을 가져다 주었는데 어떻게 이 모든 것을 초월하여서 사랑을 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불가능해 보이는 일입니다. 너무 이상적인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는 처음과 끝에 각각 강조하면서 내 원수를 사랑하라, 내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이렇게 베푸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랑을 베푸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베푸신 대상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원수가 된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원수가 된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것이죠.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합니까? 너희는 본래 마귀의 자식이다. 하나님과 원수된 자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원수된 자를 위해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자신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는 사랑을 우리에게 실천하셨고 보여주셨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내가 이렇게 할 계획이고 내가 이렇게 할 것이니까 너희도 이렇게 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는 나를 좋아해주고 나를 사랑해주고 또는 내가 마음이 가고 또는 내가 어떤 사람과 친해지기 위해서 그 사람을 사랑하는 일은 매우 쉽습니다. 이거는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모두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우리는 그 자리에 서서 머물지 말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실제적이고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 거죠. 배고플 때 다른 사람이 나의 배고픔을 채워주고, 떨고 있을 때 누군가가 나를 따뜻하게 해주고, 목마를 때 누군가에게 내게 물을 주기를 바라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의 필요와 욕구를 채워주는 것, 이러한 실제적인 방법까지도 예수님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처지와 상황을 잘 살피고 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며 공감할 수 있는 태도와 모습이 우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때로는 사랑한다는 표현으로 다른 사람의 마음과 상황을 헤아리지 못한 채 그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은 때로는 그거는 사랑이 아니라 사랑이라는 이름을 가정한 또 다른 폭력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영가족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의 필요를, 다른 사람의 마음을 잘 헤아려주고 공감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넉넉한 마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죄인된 우리의 처지를 공감하고 우리가 처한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신 겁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수님의 이 사랑에는 대상이 없습니다. 한계가 없습니다. 원수된 사람마저도 사랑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사랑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듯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믿음의 백성들 또한 이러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최선을 다해서 사랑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모든 것을 초월하는, 모든 것을 이기는 원수마저도 사랑하는 그 사랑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원수라는 그 말 속에 이미 어떠한 뜻이 담겨져 있습니까? 사랑할 수 없는 사람 또는 사랑할 수 없는 관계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도 아이러니하게도 우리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원수를 갚지 않는 수준을 넘어서 원수를 사랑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더 나아가서 원수, 미움의 대상인 그 원수를 저주하지 말고 오히려 축복을 해주는 기도를 하라고 하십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왜 예수님은 원수를 갚는 것마저도 포기하고 그를 선대하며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어떠한 기도입니까? 축복하는 기도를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을 근거로 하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악인과 의인에게 동일하게 햇빛과 비를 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악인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으신다면 이 땅의 악인은 벌써 모두 사라졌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악인에게 의인에게 동일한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은 그 긍휼한 마음으로 불쌍한 마음으로 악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사랑으로 오래 참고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우리 또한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변화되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기까지 기다리고 계셨던 것처럼. 그런데 분명한 것은 이 기회가 영원히 지속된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때가 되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그 마지막 날에는 의인과 악인을 심판하시고 악인은 영원한 형벌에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까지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구원을 원하시고 참고 기다리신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 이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들 통해서 이 일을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눈으로 원수를 바라보고 원수를 사랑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 또한 원수가 주리면 먹이고 원수가 목마르면 마시게 하고 원수가 추우면 따뜻하게 해줄 것을 명령합니다. 왜 이렇게 하라고 합니까? 이것이 바로 선으로 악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음의 고통을 당하시면서까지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스데반 집사 또한 순교의 자리에서 자신을 향해 돌을 던지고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무리를 위해서 예수님처럼 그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바로 우리가 닮아가야 할 모습이고 결국엔 도달해야 할 모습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믿는 거룩한 백성들은 원수까지도 사랑함으로 승리해야 합니다. 원수를 향한 그런 복수는 누구에게 맡겨야 됩니까? 바로 하나님의 손에 맡겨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가 직접 원수 갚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받은 상처와 아픔을 우리는 직접 2배로 또는 10배로 돌려주길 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아팠기 때문에, 내가 억울했기 때문에, 내가 상처받았기 때문에. 그런데 분명한 것은 우리의 이 아픔과 이 억울함과 이 상처는 누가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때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왜 그것을 참고 기다리지 못하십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너무나 더디 오는 것 같거든요. 아니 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을 참지 못하고 분을 내며 우리의 마음으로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마음을 다스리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원수를 향한 복수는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오히려 그 원수를 더욱더 마음으로 품어주라 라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고, 그것이 우리의 힘과 능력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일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러한 자리에까지 오를 수 있는 믿음의 영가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참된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가고 실천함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며 증거하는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한 가지 바라옵기는 우리가 미워하는 자, 우리의 원수에 대해서 100% 용서는 아니더라도 0.0001%라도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긍휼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이해하시고 용서해 줄 수 있는 은혜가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